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새벽을 깨우는 거룩한 기도자 여러분, 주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어 여러분의 믿음의 다름질이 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말씀은 사무엘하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으로서 드디어 압살롬의 반란을 만남으로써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견디지 못하고 피난길에 오르는 장면의 말씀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이 압살롬의 반란 소식과 더불어 십삼 절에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이 전령은 일종의 고대 사회에서 첩보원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의미하고 있죠. 각 지방 지파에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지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부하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민심이 넘어간 사실을 알고 십사 절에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가자. 압살롬의 반란이 힘의 지배로 이루어지는 세력으로 등장하는 것을 보고 뜻밖의 다윗은 선뜻 천혜의 요새가 돼 있고 남북을 아우를 수 있는 중심 다윗의 성 예루살렘을 떠나는 뜻밖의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과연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 많은 생각을 하게 하고 우리가 성경을 읽어가면서 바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 것을 지켜보게 됩니다. 아마도 가장 큰 배경은 십이 장 십일 절에 나타난 나단을 통한 하나님의 재앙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있었고, 다윗은 그것을 하나님의 징벌이라면 마땅히 받아들일 각오가 돼 있었던 거지. 이런 것들이 어쩌면 믿음의 깊이이고 깊이, 사울에게 쫓겨다녔던 세월 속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했던 믿음의 회복을 다시 이제는 사울에게 쫓기는 그런 정치적인 유랑생활이 아닌 아들에게 쫓기는 시련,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들이려는 의도가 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지금 압살롬은 민심을 얻었지만 주력 부대는 지금 다윗이 쥐고 있고 주력 부대의 장군들이 다윗과 더불어 있습니다. 전쟁을 한다면 다윗이 우위에 설 가능성이 충분히 높음에도 불구하고 뜻밖의 피신을 하는 이유는 이 개념 외에 이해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어쩌면 전쟁을 하면 아버지와 아들이 더 많은 피를 흘려야 하고 결국 그것으로 인하여 사랑하는 아들을 죽여야만 되는 많은 살상과 더불어 아들을 희생시키는 그런 현실적인 전쟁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들이고 도피를 하는 거지요. 십육 절, 십칠 절 자기 발로 넘어가는 그 슬픈 모습 안에서 우리는 맨발로 쫓겨나가는 것과 같은 황량한 다윗의 참회길을 우리가 지켜보고 이해하게 되는 거지요. 그런 점에서 다윗은 이 예루살렘을 떠나게 되고 예루살렘을 떠나는 그 슬픈 피난 행년들 속에 후궁 열 명을 남겨두고 떠나게 됩니다. 이것도 이후의 사건 전개에 중요한 상황이 되는데 아마도 예루살렘 완전히 버린 것이 아닌 예루살렘으로 다시 그 중심을 삼아서 이후에 언약궤도 돌려보내는 것으로 보아서는 다시 오, 돌아올 때를 기다리게 되는 상황이 되고 어쩌면 압살롬에게 그래도 법적인 어머니 개념의 후궁들을 남겨둔 의도도 있고 마지막에 아히도벨은 그것을 권력의 차원에서 이해해서 백주 대낮에 그 후궁들을 범하게 하는, 그래서 나단의 선포를 이루어진 하나님의 재앙이 밝혀지는 그 빌미가 되고 있는 모습인데, 여하튼 그 안에 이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야만 되는 믿음의 여정처럼 다윗은 황급하게 그것을 떠날 수밖에 없는 절망의 상황이 들어서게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에게는 다윗을 추종하는 신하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십팔 절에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 모든 블렛 사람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육백 명이 왕 앞에 행진하니라. 결코 군사적인 세력으로는 다윗에 결코 밀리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블레셋의 용병생활하면서 만났던, 그리고 그 연대 고리가 되었던 오직 다윗의 정권을 위해서 충성하는 부하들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부하 중에 대표 우리는 가드 사람 잇대를 만나게 됩니다. 가드는 블레셋 지역이고 그런 점에서 블레셋 사람의 기반을 두고 있다가 다윗의 용병이 돼서 전향이 되고 다윗의 충성된 부하로서 활동했는데 잇대가 쫓아나오자 다윗이 잇대를 돌려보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너는 외인 용병이고 나를 따라 나설 수 있겠느냐. 그러나 놀랍게도 잇대는 충성을 맹세하는 모습을 보게 되고 이십일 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아마 우리가 이런 말씀을 읽으면 룻이 어머니를 떠나지 않는 고백처럼 룻기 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떠올리게 되고, 우리가 이런 말씀을 떠올리면 다윗의 그 정처 없는 피난길에 생수와 같은 은혜의 교류를 만나게 되고, 어쩌면 거기서 하나님의 깊은 위로와 소망과 확신을 얻었다고 할 만큼 든든한 후원자를 만나게 되는 거지요. 비록 이제 예루살렘 성을 내려와서 골짜기 기드론 골짜기를 건너서 감람산으로 올라가 유대 광야로 내려가는, 맨발로 통곡과 눈물로 내려가는 슬픈 피난길이지만 놀랍게도 곳곳에서 하나님이 다윗을 위로하시고 소망을 주는 이런 위대한 손길들을 만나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과정을 통하여서 권력의 파괴적인 힘 앞에 그저 무력한 다윗을 생각하기보다는 그가 겪어야만 되는 그와 같은 자신의 가정 안에서 일어나는 이 재앙의 사건에 대한 현실적인 수용을 선택했다고 보여지는 거지요. 그저 단순히 자기가 당한 고통에 대한 악에 마주서서 또 다른 악을 자행하기보다는 그 모든 고통과 아픔을 뒤집어 쓰고 짊어져 가려고 하는, 그래서 철저한 이 죄책감, 그 죄 징벌에 대한 수용이 없이는 이 예루살렘 요새를 버리고 맹방길로 눈물과 통곡의 길로 나서는 다윗을 이해하기 어려운 거지요. 어쩌면 이런 말씀을 우리가 충분히 묵상하면 때로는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멍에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기 죄 인식을 가지고 있다면 능히 짊어질 수 있는 지혜와 경건이 그곳에 있는 거지요. 우리가 많은 경우 악의 발흥에 대하여 자기 책임이 없는 사람들은 그것을 악을 없애는 의로운 용기를 가지기도 하지만 많은 경우는 우리가 저지른 죄악에 대하여 악이 발흥해서 일어나거든요. 자기 책임을 외면해서는 안 되는 거지요. 그게 믿음의 정직이지요. 어려서 주의 말씀을 가르쳐서 우리의 자녀들 믿음 앞에 바로 키우지 못했다면 그 아들의 엇나감에 대하여 내 눈물인 내 아픔은 내가 짊어지고 가야 될 삶의 굴레이지요. 받아들여야지요. 그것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 철저한 죄책의 수용이 없이는 이런 악의 현실과 발흥에 대하여 바른 대처를 하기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밧세바 사건으로 인하여서 영적인 경건의 능력을 상실하고 이제 주도권을 상실한 끌려다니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징벌을 통한 이런 손길을, 채찍을 아주 기꺼이, 우리로 얘기하면 자기 죄로 인하여서 겪는 고난이기에 기쁘게 수용함으로써 어쩌면 믿음의 용기와 진실을 보이고 있다고 보는 거죠. 특별히 그 주의 징벌의 감수 속에서 다윗과 동행하는 다윗의 용사들과 이때를 통한 이 소중한 위로의 메시지들은 우리가 믿음의 길 걸어가며 하나님 앞에 겸비히 거꾸러져 참회의 길을 걸어가는 길에 만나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위로와 소망의 아름다움입니다. 탄식 속에 만나는, 참회 속에 만나는 하나님의 위로도 이렇게 깊다는 것도 기억하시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이 이어지기를 바랍니다.